포크를 해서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자, like lion 여기 보시면 얘가 왜 하필이면 여기 뭉쳐 있겠어요? 이게 con이니까 그런 거겠죠. 자, 이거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거는 con을 만들어야 됩니다. 여기서 con을 생각하지 못하셨다면은 이 부분은 한번 눈여겨보세요. 여기서 con을 생각하셨어야 돼요. 이걸 보고서. 자, 그 다음에 해볼게요. 그러면은 네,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여기다가 네, 자, div 만들고 그 다음 뭐 할까요? Class absolute, 그 다음에 top 0, 그 다음에 left 0, z index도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에 너비 full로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할까요? bg blue 500 이거 주고서 h는 10픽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한번 하시고 얘는 일단 패스하시고, 그러면 자, 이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밑에 이렇게 선이 이렇게 가는 거, 네, 보이시죠? 그 다음에 자, 여기다가 div.con을 넣을 거고 mx auto를 줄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h full 주고 얘는 bg green 500 500 주고서 하면은 얘가 어떻게 나올까요? 요게 이해가 되시나요? 여기? 그쵸? 그런 다음에 이제 요거는 뭐예요? 여기다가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네, 이렇게 주시고 그 다음 여기다가 flex 하면 되겠죠? 그러면 얘네들이 쪼르륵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이상한 이런 배경색 같은 거 다 빼시고, 어? 이게 줬는데 지금 좌우로 끝까지 늘어났네요. 요거 늘어난 이유 알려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이 늘어났잖아요. 왜 늘어났는지는 당연히 여러분이 이제 우클릭해서 요소 검사 해보면 알겠지만 여기 margin right가 아마 걸려 있을 겁니다. Margin left나 한번 볼게요. Margin right auto나 아니면 여기에 margin left auto가 걸려 있을 건데, 자, 볼게요. 아, 그게 아니군요. 얘가 그냥 큰 거군요. 얘가.
아무튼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요거를 또 다시 그냥 묶을게요. 이렇게 div.flex 해서 이렇게 묶겠습니다. 그러면 됐다. 됐어요. 아무튼 이 레이아웃은 일단 이렇게 됐죠. 이렇게 일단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얘 보시면은 밑에 여백이 좀 있네요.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할까요? 네, 아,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네, 어쨌든 여러분이 얘를 이렇게까지 네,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 아.